네, 안녕하세요. 딴뚬꽌뚬의 책방지기 윤영선입니다. 저희 책방은 주안동에 자리를 잡고 있고, 이 동네에서 어떤 문화적 역할을 하고 싶다는 생각에서 어, 세워 만들어진 가게예요. 그래서 책도 팔고 있고 커피나 음료도 팔고 팔면서 이 지역에서 갈만한 가게가, 들러볼 만한 가게가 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저희는 주로 어떤 사람과 공간이라는 테마로 책들을 모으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떤 개인사적인 이야기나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에 대한 이야기, 또 어떤 생활 방식에 대한 이야기, 좀 더 넓혀보자면 어떤 역사에 대한 이야기나 사회적 현상에 대한 이야기, 그런 우리 삶에 영향을 끼치는 것들을 좁은 범위에서 좀 넓은 범위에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 책방픽 휴앤북 팔월 추천 책들 열 가지는요. 첫 번째는 무구 작가님의 누구나 길을 잃을 때가 있다. 이것은 오랫동안 연극의 꿈을 가지고 있었던 작가님이 그 연극 대본을 쓰고 연출을 하시면서 어떤 조금 늦은 타이밍이지만 어쨌든 꿈을 이뤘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좀 판에 박힌 삶을 살고 있으면서 꿈을 좀 미뤄두었던 분들에게 어떤 용기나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책일 것 같아요. 저희 두 번째 책은 소심씨 베이스 기타를 잡다 라는 책인데, 그거는 퇴직 이후에 베이스 기타를 도전하신 작가님의 이야기예요. 근데 본인은 자신이 평범한 직장인이었다고 소개했지만 보면 여기 책에 있는 그림도 본인이 그리셨다고 하고, 또 과거에는 어떤 영화를 만들어 보시기도 하셨다고 하는 굉장히 비범한 분이 쓰신 책이기 때문에 어떤 좀 독특하게 살고 어떤 재미있게 사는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 그런 분들께 읽어볼 만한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세 번째 책은 세상은 망했는데 눈 떠보니 투표일이라는 책이에요. 이것은 그 하프보틀이라는 곳에서 만든 책인데, 원래 투표가 있을 때마다 전국 투표전도라고 해서 어떤 지역별로 공약이나 후보자들을 소개해주는 그런 작업을 하셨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방식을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특정한 공약을 소개하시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 해결해야 될 어떤 정치적 사안들, 사회적 문제들, 그런 것들을 이분 나름대로 정해서 적어주신 책인데, 이미 투표는 끝났었죠. 근데 이게 투표 전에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렇지만 여기 담겨있는 어떤 정치적 이슈들은 여전히 어, 현재 진행형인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뭐 여기에 있는 정치적 의견하고 뭐 동의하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어떤 이슈에 대한 부분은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봐 주시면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살펴보는 데에도 도움이 될 그런 책입니다. 저희 네 번째 책은 포스트잇 붙이고 싶은 인연들이라는 책이에요. 여기서 말하자면 책갈피, 어떤 책에서 중요한 부분에다가 포스트잇 스티커 붙여서 표시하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만나서 어떤 나의 삶에서 영향을 끼쳤던 분들, 소중한 인연들을 책을 정리해본 책이에요. 그래서 나와 나를 구성해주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그런 테마가 담겨 있기 때문에 역시 어떤 누군가의 이야기고 또 그 사람과 관련된 지인들의 이야기지만 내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더라 하는 부분을 이 책을 읽으면서 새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책은 스물넷 찬란한 처음이라는 책이에요. 여기에는 사회초년생분들의 직장생활 이야기들이 담겨 있고요. 굉장히 멋있게 살고 있는 청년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서 어떤 앞으로 진로를 좀 고민하고 있는 분들, 또 이제 막 사회초년생이자 사회 발들이신 분들, 그리고 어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지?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 나의 삶을 한번 새로운 시각에서 어떤 요즘 세대의 시각에서 다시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그런 책이라서 선정해 보았어요. 여섯 번째 책, 길어먹을 로맨틱한 토마토 달걀 볶음. 이것은 여행책인데요. 그 그냥 보통 느긋하고 즐거운 여행을 담은 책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분이 중국에 도착하자마자 여권을 잃어버리는 것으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뭔가 일이 틀어져서 굉장히 힘들게 고생하게 되는 여행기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 통상적인 여행책들하고는 조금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고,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이 책이 약간 모험물처럼 읽혔, 읽혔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박진감 있는 <laughs> 그렇게 어떤 위기, 주인 작가님이 위기를 돌파하면서 그 와중에 소중한 경험들을 얻는 그런 독특한 여행책이에요. 그래서 그런 개성 있는 면이 있기 때문에 독립출판물로서 이런 개성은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저희 일곱 번째 책 육 점 오 평 월세방을 짝사랑하는 일. 이거는 육 점 오 평의 월세방에서 살아가는 어떤 젊, 청년 작가님의 일상생활을 담고 있어요.
그것은 그래서 어떤 내가 살고 있는 생활 공간, 그리고 어떤 집이라는 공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고, 또 그런 공간에서 산다는 것, 내가 살고 있는 공간에 대해서 어떤 사회적 맥락을 생각해보고 내 삶의 맥락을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저희 가게에서 어떤 삶의 공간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테마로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게에서는 어떤 저희 가게의 테마에 잘 맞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추천을 드릴게요. 저희 여덟 번째 책은 저희의 이웃 책방이기도 한 열자책방에서 나온 K공대생 열자책방입니다. 이것은 작가님이자 책방지기님이신 김은철님이 책방을 열면서 고생했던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그 어떤 책방을 열고 싶은 분들에게 가이드가 됐으면 좋겠다는 의도로 쓰셨다고 하고, 좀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어떤 뭐랄까 책방 같은 건 하지 마세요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그런, 그렇게 말해도 어떻게든 책방을 열 마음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이야기를, 그러니까 고생, 어떤 고생을 하게 될 것인가, 그리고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인가, 그런 점들을 어, 약간 낭만을 조금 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낭만이 있는 독특한 그런 읽기를 경험해 볼 수 있어요. 어, 아홉 번째 책은 내가 떠나온 디자인이에요. 이건 아까 제일 처음 소개했던 두 개의 책과는 약간 결이 다른데, 왜냐하면 이것은 꿈을 포기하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디자인 업계에서 일을 하고 싶어서 공부를 하고 그쪽 업계에 발을 들고 어떻게든 노력을 했는데 결국 그곳을 떠나게 됐던 이야기, 그리고 그것을 떠나면서 했던 결심이나 그 후의 일이나 그 결심을 이렇게 정리하는 그런 과정들이 담겨 있어서, 사실 모든 사람이 품는 모든 꿈을 다 이룰 수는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와중에 뭐 이루시, 꿈을 이루시는 분들은 또 앞에 소개했던 두 책들처럼 어떤 희망을 주기도 하고 재미를 주기도 하고 그렇지만, 어떤 형태로든 꿈은 어, 포기하고 양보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 그런 것도 사실 감내하면서 사는 것이 어떤 삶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굉장히 뜻깊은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 책은 사라진 모든 것들에게라는 책인데요. 요거는 어떤 추억이나 향수를 자극할 수 있는, 특히 옛날 사람들일수록, 지금은, 옛날에는 우리의 추억을 구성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좀 찾아보기 힘든 것들, 예를 들자면은 그 두부 파는, 종을 치면서 두부 파는 아저씨라든지 그런 소재들을 담아서 어떤 작가님의 추억을 적은 수필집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없어지는 것들은 역시 어, 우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런 것들을 아쉬워하고 그리워하고 또 그것에 관련된 추억을 어, 지속적으로 떠올리는 것이 아마 어떤 과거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책, 이 책은 그런 점을 상기시켜준 그런 책이라고 생각을 해서 역시 저희 가게의 어떤 책을 모으는 그런 기준하고도 맞거든요. 그래서 추천해드립니다. 어, 어떻게 얼렁뚱 책을 소개해드렸는데 사실 저희 가게의 요 책들 말고도 어, 더 많은 분들이 쓰신 여러 가지 삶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 꽂혀있는 책들 모두가 어떤 자기의 삶을 전하려는 어떤 노력의 결과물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생각하면서 저희 가게에 놀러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가게가 사실 커피숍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커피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저희는 책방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책을 사러 오시지 않더라도 그냥 와서 한 바퀴 돌면서 어떤 책이 있고 어떤 분들이 글을 쓰고 있구나, 이런 글을 쓰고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구나를 보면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그러신 분들도 오거든요. 그 책을 안 사시고 한 바퀴 쭉 구경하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뭐 사시면 물론 정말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와서 구경, 편한 마음으로 구경할 수 있는 가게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